근데 이게 그 블록체인 업계에 있다 보면 정말 희한한 용어들이 많아요. <laughs> 이제 머지도 이제 하나하고, 예, 예, 아, 네.
그러니까 머지도 이거 한국 사람이 만든 것 같은데 이거 뭐지? 해서 이제 머지만 영, 영어로 꺾은 거죠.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알고팍스 엠씨 코딩이 개그맨 신웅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고팍스 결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명절 잘 보냈나요?
아, 네, 바쁘게 보냈습니다.
어, 왜 바쁘죠?
어, 여기저기 인사도 드리고 또,
아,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소식인가요?
예, 글쎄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래요?
네.
어, 잘 모르겠네요.
아니, 아니요. 일단 <laughs> 제가 제일 궁금한 거라.
저, 예, 지금 그 이 년 만에 거리두기 없이, 예, 명절을 보낼 수 있다고 해서 다들 많이 이제 시골로 내려가시기도 하고 많이 상경하시기도 하고 뭐 그렇더라고요.
네. 네. 어. 어.
예. 네.
<laughs> 아.
형제님은 어디 다녀오셨나요?
아, 저는 구월 말에 또 고향을 내려갈 일이 있어서 굳이 머니까 한 달에 두 번 가면 좀 빡세거든요.
아, 네네.
저희 김해라서
아, 그렇죠. 예, 예. 그럼 구월 말에 그럼 내려가신 거, 이번에는 그냥 서울에 계셨고.
이제 예, 넷플릭스 수리남 다 보고.
아, 아, 재밌나요?
안 봤어요? 아, 요즘 정신이 없으니까.
지금 에피소드 하나인가 봤나? 예.
어.
그 청첩장 접으면서.
<laughs> 어, 이제 말씀을 하시네.
<laughs>
지금 인생에서 가장 바쁠 때죠?
어, 뭐 여러모로 그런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일단 일도 바쁘고 뭐 여기저기에서 지금 뭐 자리도 많이 있고 이제 예, 제 개인사도 조금 있고.
음, 음, 그렇죠.
예.
청첩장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아마 다음 촬영은 또 결혼식장에서 뭐 또 저희 알고팍스 촬영을 한번 하나요?
네. <laughs> 네. 네. 아니요.
영상으로 좀 담고 싶지 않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전혀?
그건, 그건 따로 개인적으로 담을게요.
아, 개인적으로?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일단은 오늘 일단 어떤 주제로 관해서 일단 얘기를 해주실 건가요?
네. 네. 아, 지금 이걸 촬영하고 있는 게 오늘이 구월 십사일입니다.
네.
근데 내일 공교롭게도 그 머지가 계획되어 있어요.
아, 저도 이걸 듣긴 했는데 머지가 진짜 머지거든요.
네.
네, 말 그대로 영어로 뭐 엠 이 알 지 와이 뭐 이렇게 되더라고.
<laughs> 네. 네, 지이. 예, 예, 네.
지이예요? 어, 네.
The Merge입니다.
어, 그게 도대체 뭔가요?
예. 이더리움이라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더리움에서 발생하는 굉장히 큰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일단 저희가 블록체인이라고 하면 어, 비트코인이 있고 이더리움이 있고 뭐 리플이 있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런데 어, 블록체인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 업그레이드를 하는 과정에서 하드포크가 발생하는 경우도 꽤 있고요.
네.
그런데 지금 The Merge라는 것은 이더리움의 그 장기 플랜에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단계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빅 이벤트입니다.
어. 그럼 어떤 이벤트인 거죠?
이제 네, 그 네네.
첫 번째는 굉장히 중요한 거네요, 지금. 네.
일단 이게 굉장히 큰 이벤트인데 그동안 이더리움 이 점 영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네. 음,
이더리움 이 점 영이 무엇이냐? 뭐 굉장히 빨라야 되고, 어, 탈중앙화 되어 있어야 되고, 어, 확장성이 있어야 되고, 보안도 뛰어나고, 어, 여러 생태계 참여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블록체인으로 가기 위함, 그게 이제 이, 이더리움 이 점 영이라고 그냥 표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더리움 이 점 영으로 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가 The Merge입니다.
음,
The Merge로 인해서 이더리움의 큰 업드레, 업그레이드가 하나 이제 발생을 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더리움 이 점 영의 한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더리움 이 점 영이라는 표현은 이제는 쓰진 않습니다. 잘.
어, 이게 뭐 아이폰 업그레이드 하는 것처럼 약간 그런 개념인가요?
예. 뭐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그 머지가 무엇이냐?
네.
간단하게 심플하게 말씀드렸을 때 블록체인의 핵심은 합의 알고리즘입니다.
그렇죠.
예, 저희가 여러 번 누차 얘기했었죠.
예, 카톡방에서 예, 서로서로.
과거에. 네, 그렇죠.
예.
카톡방에서 서로 확인을 하고 어, 오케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그, 그 transaction이 승인되는 과정, 그 합의 알고리즘이 가장 핵심적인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현재 피오더블유 방식, 채굴 방식으로, 작업 증명 방식으로 지금은 어, 합의를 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
그런데 이거를 피오에스 방식으로, 즉 지분 증명 방식으로 바뀌는 게 The Merge의 핵심입니다.
아,
어, 일단 이 이벤트가 굉장히 큰 이유는 이더리움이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에 이제 태어나고 나서 처음으로 있는 합의 알고리즘의 변화입니다.
음,
비트코인은 합의 알고리즘의 변화가 어, 한 번도 없었고 앞으로도 있을 거라고 기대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처음부터 어, 피오에스 또는 디피오에스의 방식으로 합의 알고리즘이 형성된 코인들도 있습니다. 이오스 같은 경우 그렇죠. 디피오에스 방식입니다.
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 블록체인, 메이저 가상자산 치고는 처음으로 피오더블유 방식에서 피오에스 방식으로 합의 알고리즘이 변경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큰 이벤트이고 이게 무사하게 지나갈지 굉장히 어, 모든 사람들의 관심이 쏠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결의님의 생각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아직 저희가 결과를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네, 아직은 결과를 모르는 상황인데 기대가 컸던 이벤트인 만큼 그냥 무난하게 지나가지 않을까 <laughs> 싶은 생각은 들어요.
어, 어, 기대되는데.
네. 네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이 이슈를 듣고 지금 매수를 할 타이밍인가요?
네. 네네. 네. 이미 지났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네.
아, 이거 참 지나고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미 성공적으로 어, 그 합의 알고리즘 변경이 되면 Overshooting의 가능성은 있습니다.
네.
이게 갑자기 가격이 빵 하고 뜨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어.
그때는 이제 좀 매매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네. 저는 무난하게 지나갈 거라고 생각되는 이유가 이더리움이 현재 피오더블유 방식으로 채굴을 하고는 있는데 이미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beacon chain이라고 해서 사이드 채, 사이드로 체인이 하나 있어요. 합의 알고리즘이.
음.
그래서 지금 현재 피오더블유 방식의 그 합의 알고리즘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beacon chain이라고 해서 그 피오에스 방식의 합의, 합의 알고리즘으로 블록체인이 돌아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일 년 넘게 테스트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문제 없다라고 해서, 어, 내일 아마 새벽경에 십오 일 새벽 즈음에 그 합의 알고리즘이 변경되는 파리스 업그레이드가, 어, 시행될 예정이에요.
음. 예정이면 거의 된다고 봐도 되네요.
네.
그래도 일 년 동안 검증을 했으니까.
그렇죠.
네, 어느 정도 이 자료가 있잖아요.
네. 네.
예.
일 년 동안 문제없이 돌아갔고 이제 앞으로 큰 원대한 계획의 이제 시작이어서 이 부분도 무사히 지나가야 이제 앞으로 계획들도 차차 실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막 이런 것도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음.
바뀌는 게?
아, 거기는 또 달라요.
아, 거긴 다른 거고 이더리움만.
네네. 네네. 이더리움만.
아.
예. 그래서 그 일단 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 이더리움 이제 뭐 가격이 뭐 떨어지고 올라가고 뭐 그럴 수도 있고, 어, 뭐 해킹을 당할 수도 있고, 내 자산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었어요, 저한테.
음. 음. 아, 이슈 전에 막 뺐다가 어?
<clears throat> 네네.
별거 없네 하고 다시 넣고 막 이런 긴장감이 있는 거네요.
네. 네네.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사실 없어요, 딱히. 그 과거 데이터, 과거 거래 내역이나 뭐 나의 자산이 사라질 염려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특히나 그냥 일반 거래소에 어, 자산을 예치하고 계신 분들은 뭐 개인 지갑을 옮겨 놓는다든지 뭐 그럴 필요는 딱히 없고요.
아. 아.
어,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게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 나의 프라이빗 키를 뭐 다른 타인에게 뭐 보여준다던가 양도한다던가 하셔서는 안 됩니다.
아, 이 또 머지 때문에 또 사기가 생길 수도 있는 거네요.
예, 뭐, 그쵸. 네.
또 우리 그런데 고팍스에서는 우리 그때 모셨던 변호사분들이 계시는 것처럼 뭐 안전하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십오 일 한 새벽 아침 이때쯤에 일어날 것 같고요. 그 Terminal Total Difficulty라고 해서 이더리움의 채굴 난이도가 일정 수준을 도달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피오에스 방식으로 합의 알고리즘 변경되도록 지금 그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오늘 내일, 내일 새벽 정도 될 것 같기는 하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이벤트라는 건 알겠는데 이걸 도대체 왜 하지? 지금 이더리움의 문제가 뭐지? 어, 하는 궁금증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걸 왜 하느냐면 저희가 예전에도 여러 번 얘기했던 트릴레마와 관련이 있습니다. 트릴레마가 무엇이냐? 이제 예, 예.
트릴레마. 예.
그 비탈릭 부테린이 얘기했던 어떻게 보면 우수한 블록체인의 조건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를 모두 달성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해서 트릴레마라고 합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조건이 무엇이냐? 탈중앙화, 확장성, 그리고 보안.
그렇죠.
이 세 개를 모두 우수하게 달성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음.
하지만 이 불가능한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 비탈릭 부테린을 필두로 한 모든 개발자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 블록체인을 계속 좋게 만들기 위해서.
음.
그거의 첫 번째 오 단계의 계획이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머지입니다.
아.
예.
그 사 단, 나머지 사 단계는 이제 차츰차츰 하는 건가요?
네. 네네네. 네네.
어.
그래서 첫 번째가 머지인데 그 머지는 왜 하느냐? 즉 합의 알고리즘 그 교체를 왜 하느냐? 탈중앙화 개선을 통한 이더리움 생태계의 확장이 목적입니다.
음.
즉 이게 왜 이제 탈중앙화 개선이 되느냐?
네.
현재 채굴을 하려면 비트코인이든 이더리움이든 복잡하고 비싼 채굴 장비가 필요해요.
아, 막 전기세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전기세 굉장히 많이 나오죠.
네.
채굴 장비를 사야 되죠. 컴퓨터 하나 달고 채굴을 할 수 있는 환경은 더 이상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큰 어마어마한 장비가 있어야지 이제 저에게 이더리움이나 뭐 비트코인이 보상으로 떨어지는데, 이럴수록 채굴을 위한 진입장벽, 즉 노드를 운용하기 위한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더 이상 이런 복잡한 채굴 장비가 없어져도 되는 것이 피오에스의 핵심입니다. 네.
어. 그러면 뭐 그래픽 카드 가격이 좀 떨어지겠네요.
떨어질 수 있어요.
어, 야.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야.
근데 이제 채굴 장비가 필요 없어지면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채굴을 하느냐?
네.
채굴이 아니죠. 그냥 스테이킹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어, 이더리움을 스테이킹하면 그에 따른 보상으로 일정 그냥 코인을 주는 거예요. 이더리움을 주, 주는 거예요.
음.
제가 만약에 뭐 백 이더가 있다. 그럼 백 이더에 상응하는 뭐 얼마의 보상률, 현재 한 사 점 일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사 점 일 퍼센트를 그냥 받게 되는 겁니다. 연 사 점 일 퍼센트.
어.
그래서 채굴 장비 필요 없이 이더를 제가 들고만 있으면 보상이 나오게 되는, 예, 방법입니다.
제 아는 분이 뭐 컴퓨터 삼천만 원치 사면 한 달에 삼십만 원 나온다.
네. 네네.
저 채굴 뭐 투자를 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던데, 그런 사람은 조금 안 좋은 소식이네요.
네네네. 맞아요. 네. 안 좋은 소식이죠. 이제 첫 번째 목적이 이제 탈중앙화 개선, 그 다음에 어, 어떻게 보면 그 네트워크 참여를 위한 진입 장벽을 낮추는 그런 역할이 첫 번째 이유이고요.
음,
두 번째는 어, 채굴을 위한 에너지 소비가 말씀하신 것처럼 사라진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지금 어, 비트코인이든 이더리움이든 블록체인이 가장 크게 욕을 먹는 것 중에 하나가 에너지 소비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아,
비트코인만 하더라도 비트코인 채굴을 위해서 그 사용되는, 소비되는 전력량이 덴마크라는 나라 전체가 소비하는 전력량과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거의 뭐 피카츄 몇백 마리가 필요한 상황인데 한전에서는 좀 반대를 하겠네요.
예. 예, <laughs> 그쵸. 그쵸. 굉장히 싫어하겠죠.
예, 한전에서는 이 영상을 굉장히 싫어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채굴 장비가 필요 없어지니까 전기를 쓸 필요도 없어지고 전력 소모량이 굉장히 줄어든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이번 합의 알고리즘 변경의 큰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전기세를 낮춘다는 게 좀 환경 이런 것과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어,
어, 이더리움 재단에 따르면 이더리움 블록체인이 소비하던 전력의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가 어, 감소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기가 거의 이제 안 들게 되는 거예요.
음,
블록체인, 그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유지하기 위해서.
야,
예, 그래서 어, 이게 어떤 또 장점이 있느냐? 어, 이에스지를 중시하는 기관 투자자들, 기업들의 진입 장벽, 예.
이에스지라는 게 이제 지금 에너지,
environment, social, 예, 거버넌스.
환경, 사회, 정부.
네, 네, 거버넌스, 어, 그쵸, 그쵸. 뭐 정, 정부는 아닌데 지배구조, 예, 예, 기업의 그 클린한, 어떻게 보면 그 투명한 지배구조에 관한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에스지가 사실 모든 요즘 기업들의 큰 화두이긴 합니다.
약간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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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네네.
경영 화두예요. 그래서 환경을 생각하고 사회를 생각하고 투명한 지배구조를 달성하게 되면 좋은 기업이다 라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아, 그럼 이더리움이 이렇게 바뀌면 다른 이제 코인들도 좀 바뀔 확률이 높나요?
네. 어, 그럴 가능성도 있죠. 네.
성공 사례를 보여주면.
네네.
음,
뭐 사실 이렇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흔한 현상은 아니에요.
음,
특히나 피오더블유 방식은 예전부터 문제점이 많이 제기되어 왔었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때쯤부터 생겨난 그 가상자산들은 피오더블유 방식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예, 뭐 이오스 같은 거, 뭐 이런 뭐 리플 같은 거 이런 것들 전부 다 그 피오더블유 방식은 아니긴 합니다. 채굴 방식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자동차도 지금 이제 한 십 년 뒤면 전기차 시대가 완전히 온다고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런 것처럼 약간 이 채굴 방식도 좀 요즘은 친환경적으로.
네네. 그렇죠.
네.
바로 그거입니다. 바로 그 테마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이에스지를 굉장히 중시하는 회사가 어 뭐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처럼 전력 소비량이 굉장히 많은 자산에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고 해서 뭐 명분이 어떻게 보면 없었다고 하면, 앞으로는 그런 뭐 이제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투자할 명분은 생길 수 있는 거죠.
어. 음. 음. 어, 일리가 있는 것 같네요. 네.
네네. 저희가 합의 알고리즘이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뭐 이제 투자자들이나 뭐 체감하시는 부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음.
근데 가장 크게 체감하는 부분은 기술적으로는 뭐, 뭐 없을 수 있는데, 가장 크게 체감하게 되는 부분은 token economy입니다.
Token economy.
네. 현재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천백만 개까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transaction에 따라서 이제 수수료가 발생하고 인플레이션에 따라서 알아서 이제 채굴 보상이 어, 떨어지는 그 상황인데, 이더리움도 비슷하게 그 transaction 수수료가 발생하고 그에 따라서 가스비가 책정이 되고 네트워크 혼잡도에 따라서 뭐 이런 그 일련의 그 코인이 도는 그 경제 생태계가 있었다고 하면, 이런 부분이 합의 알고리즘이 변경, 변경되면서 좀 바뀔 예정이에요.
네네.
네, 가장 크게 바뀌는 것은 아무래도 스테이킹입니다.
어. 스테이킹.
예, 지분 증명 방식이니까 이제 누구나 그 이더를 스테이킹할 수 있습니다.
네. 아.
현재는 스테이킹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아, 이게 말이 좀 애매한데 beacon chain에는 현재 이더리움을 스테이킹할 수 있습니다.
음.
이더리를, 이더를. 그런데 이더리움 mainnet에서는 그 스테이킹 할 수 없었어요.
어.
왜냐하면 채굴 방식이기 때문에.
staking이 뭐죠? 스테이킹?
staking이 뭐냐면, 예,
스테이 머물다에 뭐 ing 붙인 건가요? 아닌데 키인데?
아닙니다.
어, 네네.
예, 스테이크는 말 그대로 어, 관심 또는 지분 이런 뜻이에요.
어. 음. 네네네.
어, 이렇게 얘기, 예를 들어볼게요.
예.
삼성전자를 제가 어, 경영에 간섭하고 싶어요.
어, 네네. 어.
그러면 제가 삼성전자의 주식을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주주가 돼야죠. 네.
예, 주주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게 제가 뭐 백 주, 천 주가 있으면 좋지만 뭐 한 주, 두 주밖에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staking이라는 게 비슷해요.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그 블록을 생성하는데 이더리움이 있으면 staking을 하면 제가 그 블록 생성 과정에 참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즉, 어, 지분에 따라서 제가 이더리움이 지금 몇 개가 있는데 그 비율만큼 저에게 블록 생성의 기회가 온다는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뭐 총 그 이더리움 유통량이 백이 있다. 그 중에서 제가 한 개가 있어요. 그럼 백분의 일의 확률로 제가 블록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지분 증명 방식이라고 해요.
아.
그래서 피오에스란 Proof of Stake, 말 그대로 내 지분이 얼마나 있는지 증명하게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staking은 내가 지분이, 지분이 이만큼 있으니 여기다 박아두고 이걸 움직이지 못하게 이렇게 락을 시켜놓고,
지분 행사를 하네요.
그쵸, 지분 행사를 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예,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지분 행사를 했을 때 어, 내가 지분 행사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되는 게 stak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staking을 위한 최소 단위는 삼십이 이더입니다.
삼십이 이더.
네네.
지금 이더 하나가 이백 얼마면
삼십이, 네. 이백이십만 원 정도니까 지금, 지금 한 육, 예, 육, 예, 육, 칠천만 원 정도 있으면은 하나의 노드를, 하나의, 하나의 노드를 운영할 수 있고, 아.
삼십, 와, 그러면 육천, 칠천 되네요. 음.
그에 따라서 삼십이 이더에 뭐 지금 현재 수익률이 한 사 퍼센트 조금 넘는 수준인데 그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오.
그런데 삼십이 이더가 없더라도 그냥 삼, 어, 우리 다 모여서 같이 스테이킹 하자 할 수는 있어요.
네네네. 음.
제가 뭐 오 이더밖에 없다라고 하더라도.
또 오, 오 이더 있는 사람 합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쵸.
네.
삼십이 이더를 만들어서 그래서 하나의 노드를 돌리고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이 있고요. 예, 조만간 저희 고팍스에서도 어, 제공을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예, 네, 네네네.
아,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네네.
물론, 네, 네네.
고팍스에서도 이제 제공이 될 겁니다. 네.
물론 지금 고파이가 있어요. 그래서 staking은 아니지만 그 씨파이의 형태로 현재 이율을 뭐 드리고는 있으니까요.
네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staking을 했을 때 이렇게 staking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어, 일단 아셔야 되는 게 단점이, 만약에 staking을 개시를 하면 이거를 그 unstaking 할 수가 없어요. unstaking이 무엇이냐? 이제 삼십이 이더를 박으면 예, 못 빼요.
못 빼요?
한 앞으로 한 일 년 동안 못 뺄 것 같아요.
아, 장기 투자네.
장투하셔야 됩니다.
야, 이거 뭐 큰 이슈 생기면 이제 큰일 나는 상황이 되네요.
예. 네.
뭐 결혼을 한다거나.
네, 네. <laughs> 그럴 수 있죠.
네.
갑자기 목돈이 필요하게 되면, 예.
네. 집을 이사를 해야 되는, 뭐 전세금이 올려달라 한다거나 이슈가 생기면 큰일 나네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야, 내가 이더에 지분이 있는데 이거 지금 못 뺀다, 이러면 뭔 소리야 하는 거거든요, 사실.
네. 네. 이제 그런 서비스도 있기는 있어요. 이제 예.
담보로 대출을 받는다던가?
그쵸.
음.
담보로 대출을 받는다던가 아니면 여기에 스테이킹 되어 있는 코인이 있으니 그거에 대한 증표로 다른 별다른 또 별도의 코인을 받는다던가, 그럼 이더랑 똑같은 가치인데 할인돼서 팔리겠죠?
아. 아.
예. 좀 그런 서비스들은 있습니다.
음.
삼십이 이더를 예치를 하더라도, 이제 staking을 하더라도 앞으로 한 육에서 십이 개월 정도 사이에는 빼는 것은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긴 하고요.
음.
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이게 머지의 한 과정인데, 어, 지금 그 내일 새벽쯤에 파리 업그레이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부터 이제 합의 알고리즘이 변경되는 것이고, 또 이제 샹하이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샹하이 업-, 예, 예.
샹하이 업그레이드? 중국이랑 관련된 건가요?
아니요. 왜 도, 네, 네.
그 샹하이가 아닌가요?
그 샹하이가 맞는데 왜 도시 이름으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왜 파리 업그레이드인지 모르겠고, 근데 이게 그 블록체인 업계에 있다 보면 정말 희한한 용어들이 많아요. <laughs> 이제 머지도 이제 하나하고, 예, 예.
그러니까 머지도 이거 한국 사람이 만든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아, 네.
해서 이제 머지만 영, 영어로 꺾은 거죠.
<laughs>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뭐 오로지 제 추측입니다, 이건.
예, 네.
예.
참고로 머지는 병합하다는 뜻입니다.
아, 아 그런 뜻이 있나요?
예, 영어로. 예, 이게, 이게 합친다.
아, 처음 보는 단어인데.
예, 예.
예.
합의 알고리즘을 과거 이제 히스토리랑 이더리움의 mainnet history랑 이제 합의 알고리즘을 이제 합친다라고 해서 머지입니다.
음, 죄송합니다.
예. 네.
제가 스무 살 이후로 영어에 손을 놔가지고.
<laughs> 네네. 아, 네네. 아, 괜찮습니다.
네네. 아, 네네.
예. <laughs> 그래서 일단 그 스테이킹 하면 unstaking 하는 게 이제 어렵다.
네.
상하이 업그레이드까지.
음.
근데 그게 언제 될지는 모르고 한 내년쯤, 내년 이맘때쯤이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참고로 그냥 현재 스테이킹 되어 있는 그 이더의 개수가 어, 천사백사십만 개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현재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우리 돈으로 치면 삼십오조 원 정도?
야, 삼십오조.
예, 그 검증인의 수, 그러니까 노드의 수죠. 가 사십이만 육천여 개. 예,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이님도 들어가실 생각인가요?
어, 저는 사실 지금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예, 스테이킹 해놓은 상태는 아니고 목돈이 필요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 음. 네. 아, 그렇죠.
예, 네네.
네, 지금 중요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현재 검증인 수, 노드 수가 사십이만 육천 개 정도 있고 보상률이 현재 사 점 일 퍼센트 정도. 예, 그 보상률은 그 정도 되는데 어, 머지 이후에는 그 보상률이 조금은 오르지 않을까 싶은 생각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일 단계가 실행되면 혹시 이 단계는 또 언제 되는 거고 이 단계는 뭔가요?
네. 네. 일단 그 일 단계는 그 지금 여태까지 말씀드린 대로 머지이고, 가장 큰 이제 이슈가 그 합의 알고리즘의 전환, 그 다음에 어, 전력 소비량 감축이 이제 메인이라고 하면, 어, 이 단계는 또
네. 뭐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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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